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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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이긴지 한번 보자. 아. 파크, 정정당당하게 실력을 하라고. 어디 감히 실력, 실력을 해야지, 실력. 나도 실력을 안 하긴 했는데.
예? 너무 당당한 거 아니에요?
좋아.
아, 가, 갈게, 갈게. 미안해, 미안해. 나 실력을 안 해.
올려줄게.
아니!
일단 고수 가, 일단 고수 가.
근다고 왜 쳐, 나를!
일단
나 너 안 쳤어.
일단 내가 내가 쳤어.
아, 고수 쳤대. 채팅가 봐. 채팅가 봐. 고수 쳤대.
내가 쳤다고.
쓰레기 새끼네. 어, 나빴네.
그래도 다시 돌아왔다.
아,
그래도 다시 돌아왔다.
어? 살려줘. 살려줘.
와봐라, 한번 와봐. 니가 다섯 칸 점프, 아, 네 칸 점프를 했으니까 한번 봐보자.
어, 저 거기서 미리 점프 한 번 뛰고 앞으로 달리면 살아나서.
아, 알았어.
왜 다들 거기 계시죠?
파크싱, 내가 널 기다릴게.
왜 한입 쪼겠어, 나.
왜 다들.
아,
<laughs> 파크야 올라가.
제가 녹화 끝내드릴게요!
내가 쳐줬어.
빨리 끝내줘.
아, 야, 너 배우고 싶어.
아, 떨어졌다!
좀비 잘 봐야 돼. 올라가.
저, 저, 쟤 그냥 은근슬쩍 파크 죽이려고 계속 작정하는 것 같은데.
내가 은근슬쩍 파크, 주, 주, 아, 잠깐만, 저거 깨, 깨트리면 될 거 같지 않냐, 파크야? 가라, 파크. 우리 파크찡.
아니, 저 깨고 싶어도 못 깨요. 너무 힘들어.
근데 왜 파크님 아직 저 못 가셨어?
아.
아, 내가 파크 계속 올려주고 있었어.
아, 그래? 어!
내가 깨드리겠습니다. 아니, 나 빨리 녹화 끝내자. 안 되겠다. 어.
파크도 파크 실력으로 가, 어. 가라, 집밥.
녹화를 빨리 끝내는 게 낫겠어? 아니면은, 파, 파크를 올려주는 게 낫겠어?
빨리 끝내. 빨리 끝내!
<laughs>
빨리 끝내면 파크도 쉴 수 있다고.
빨랑 끝내.
파크 왜 와가지고 고생이야.
아. 아, 저기 유리 진짜. 패치해. 빨리 그 패치. 찌빠가 내가 밀어줄까? 아, 거기 어디다 갔어?
죽어! 파크 죽어!
어!
아, 아, 이렇게.
아, 이거 깨버려, 씨. 깨버리고 싶네, 이거. 다, 진짜.
어!
닥쳐.
어, 나, 나, 나.
아. 파크가 올려달래. 어떻게 생각해?
올려줄게, 파크야. 어딨어, 너.
내가 도와줄게.
아니!
아, 아, 이거 너무 떨어졌다.
어, 파크 저기 있다.
건드면 어떻게 나 건드면은 흐름이 깨진단
하나,
안 돼, 그거.
말이야!
아이.
둘, 셋, 올라! 눌렀어? 눌렀어? 됐어? 다시, 다시. 안 되면 한 번 더. 안 됐어. 하나, 둘, 셋!
아, 니, 저러고 있을
안 돼!
아, 좀비 계속 방해하네.
때 나는, 저러고 있을 때 나는 깨겠다.
내가 끝까지 하려고 했지, 내가.
저러고 있을 때 나는 깨겠다.
예, 내가 너 갈 수 있게 해줄게.
헛!
파크가 너한테 트롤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너 보호해주는 거야.
아까 어딨어?
죽어! <laughs> 죽어!
어, 뭐?
이거 녹화 언제 끝나?
아니, 좀비! 너 때문에 나 여태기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됐잖아!
오케이, 됐다! 야, 끝났다! 야, 됐어, 나, 됐어.
어!
내 꿈 다 이뤘어. <laughs> 쪼절하게 버텨야 했던 날들. 아, 죄송합니다.
이거, 언- 저기요, 이거 언제 끝나요?
아, 아. 아, 미안해.
아!
왜요? 아, 이거 고수가, 고수가 꽤, 깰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아, 나 진짜 제대로 할게요.
뭔 소리야. 나 지금 방금 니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해놨어.
<laughs>
어떡할 거야.
아유, 뭐야, 어떤 새끼야.
찐빵이.
뭐해?
<laughs>
거의 다 깼는데.
죽이고 싶었나 보지.
아, 어, 나는 지금, 나는 지금 대결하자, 이거야?
아, 나 뭐해?
아니요.
아니, 나 방금 올라가는 스폰 포인트 했, 아니. 다행이다.
으쌰.
으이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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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씨야.
아니!
자, 자.
행복한 하루. 행복한 하루. 행복한 하루로.
찐빵아, 내가 밀어줄까?
행복한 찐빵의 날.
네, 죽어! 안 돼!
아!
좀비나.
어?
동맹?
여기 동맹, 동맹. 가, 가, 가.
오케이, 가자. 배지마마 알지? 다시 동맹 같은 거 없어.
나갔어. <laughs> 야, 이제 나갔어. 아, 개웃기네. 야, 거기서, 여기서 어떻게 하냐?
어! 여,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때문에 불점프 안 돼.
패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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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패치, 아.
여기, 여기 하나 부셔야 돼.
야, 밖에
아니!
알지?
나갔어, 개웃겨.
아, 아니야, 고수야, 이거 안 뽀개도 돼.
아, 밖에 나갔어, 개웃기네. 야, 밖에 나갔어.
옛나고 너 해.
아, 개웃기네, 진짜. 어.
고수야, 이거 안 뽀개도 돼.
어.
빨리 뽀개.
나 했잖아.
아!
내가 했으면 돼.
맞아, 밖, 출장 가면 되지.
내가 이 상태로 했는데 형이 안 되겠어?
왜 그걸 못해, 보세요.
너 안 되고 있잖아.
아니야, 나 패치했어, 아까. 패치하고 왔어.
뭔 패치?
아, 왜 여기 또 씌워졌어?
어디?
저기 왜 세칸 됐어?
어디가 세칸 됐어?
이거 왜 뽀개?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이거 왜 뽀개?
패치. 그 패치.
아, 진짜.
으아!
그 패치 안 해?
<laughs> 그 패치. 아, 이건
아니!
아!
시내탑보다 어렵잖아, 이 정도면. 이거 시내탑,
나 그래도 못해.
아니, 왜 고수 파쿠르에서, 왜 고수 파쿠르에서 초보 파쿠르를 했는데.
아니, 시내, 아니, 시내탑보다 어렵잖아. 이거 신박하잖아, 이건. 저거 밖에 아니라, 이거 개고수 바꾸는 것 같은데? 아니, 개고수 깨겠다.
아니, 나중에 저기 위에 반도 못 왔어, 우리 아직도.
고수가,
아니, 반도 못 갔어.
우리 아직 반도 못 갔다고.
좀비니 체크포인트 안 해줘서.
해줬잖아!
딸랑 커가지고.
포인트, 아니, 내가 계속 여기 뛰어!
아, 고수 진짜 왜 이렇게 못해?
그냥 제가 깰까요?
어차피 못 깨요. 이거 녹화 한 시간이라고 이러면,
와.
제 사십육 분 녹화 중이야.
야.
무슨, 무슨, 공업도 아니고 시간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laughs> 이거 프리하고, 프리하고 싶으신 분들 한번 댓글 달아봐요.
네,
양손에 빵 들어. 양손, 아니!
이거 한번 <laughs> 이거 시청자들한테 한번 플레이 해보라고
야, 저거 얘들아 살려줘! 살려줘.
내가, 내가 죽여줄게.
할까?
살려줘.
내가 죽여줄게.
고마워, 고수 죽였다. 나 다, 할 일 다 했어. 죽어.
시청자들한테 왜, 왜 시키고 싶지, 나?
어?
장난이잖아, 고수야. 이거는 솔직히 나 어차피, 어차피 죽어도 됐지.
근데 왜 날 미셨어?
아니, 그거 실수, 실수. 찐빵 멸치라고 했는데.
오케이.
이거 너무 쉬워졌다고.
찐빵이 자꾸. 나 갑자기 난 욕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개빡쳐가지고 고수가 갑자기 있어갖길래 고수를 때렸어. 미안해.
나 욕 안 했는데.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근데 욕은 쟤한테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나 더 많이 먹었어.
좀 쫄렸습니다.
아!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반도 못, 못 간 거 싫어?
아니, 거기에서 머리 박아서 안 데려가.
이렇게, 이렇게 살려줬는데 내가 저거, 내가 막 깰 수 있게 만들어서 나 분명히 다 실험했어요.
이거 진짜 두 시간 녹화하는 거 아닌가요?
지금 패치까지 해가지고 제일 되는데, 백 퍼센트.
이거 분명히 우리
잘 생각해봐요. 어디서 되는지.
되네?
녹화, 녹화하기 전에는 잘 됐지 않았어요?
어, 그니까.
어, 여기까지 전에는 잘 됐어. 겁나 해줬어.
녹화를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녹화하면 이상해져.
녹화를 하면, 녹화를 하면 안 된다는 말이지.
으아!
그거 킬 치면 어떻게 준비? 그냥 그 뛰면 돼.
뭐가?
너 거기에서 킬 치지 말고 그냥 뛰면 됐었는데.
아, 노대.
아, 깰 수 있나 이거?
음, 참. 할 수는 있어. 할 수는 있겠지.
아, 고수야. 아, 자꾸 고수 개트롤해서, 제가 죄송합니다. 고수가 자꾸. 아니, 유리 봐봐. 이걸 어떻게 이렇게 반도 못 갔어. 사분의 일 정도, 사분의 일도 안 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아, 못 가. 못 가는 거야.
사분의 일은 간 것 같은데.
아,
솔직히 신의 찐빵이 어려울 것 같지 않냐, 이거는?
그냥 신의 탑이 더 어려워.
아, 이것도 어려워.
아니야. 신의 탑은 단계만 맞지 쉬워. 집방.
맞아. 이거는 단계, 단계도, 단계도 어느 정도 있고, 좀 어려워.
그래? 이거, 이거 스폰 포인트만 좀만 더 하자.
어? 어느 정도? 지금 방금 전민이 어느 정도라 해서 두 단계밖에 없는데?
아니!
아, 미안, 미안해.
나만 명인 거 없어? 와.
어, 너 옆에 뺐어. 아까 이상, 이상한 막대기 꺼내길래.
그 막대기 내가 그 전에 꺼냈던 거야.
가자! 금방 할 수 있어! 아, 내가, 내가 도와줬다, 솔직히. 아, 죄송, 죄송합니다.
찐빵아 내가 너 죽여줄까?
안 돼. <laughs> 죽어.
찐빵아 내가 죽여줄게.
놀랍겨서. 아, 개웃기네. 아, 아, 진짜.
나도 구해줘 찐빵아. 내가 너 구해줬잖아.
<laughs> 내가 구해줄게. 어딨어. <laughs> 놀라.
아, 진짜.
나 머리 죽인다고!
저 오- 지금 오십,
빨리!
아, 나,
빨리!
오십 분 녹화라고.
아, 나.
<laughs> 날 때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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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오케이, 야, 야, 고통 줄게, 야, 야, 아니야, 아니야. 고통스럽게 죽어야 돼.
살려줘!
야, 고통스럽게.
<laughs> 내가
<laughs> 고통.